안녕하십니까, 개리형입니다.
형님 똥 좀 싸고 방송 키시면 안 되나요? 루틴이에요. 방송 딱 켜놓고 노래 삼 분 동안 틀어놓고 방송 시작하기 전에 똥을 싸는 것, 그것이 저의 삼 년 동안 방송 루틴이에요. 죄송합니다. 그렇게 해야 게임 들어가서 똥을 싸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저저번 시즌 좆벽 강점기, 저번 시즌은 정복자랑 몰왕 등등 해가지고 진짜 힘들었는데, 뭐 여러분 아시는 분 다 아시겠지만 티어표만 봐도 <laughs> 말파, 오른, 마오카이가 일 티어인 상황이고요. 외람된 말씀이지만 요즘에 롤 존나 재밌어. 롤 개꿀잼. 아, 이게 롤이지. 야, 이 년 만에 재밌다. 야, 뭐라고? 단패치 때 사지절단해야 된다고? 야, 이제 조금 빛을 봤어. 특히 말파이트는 무슨 죄야. 이제 팔다리 응애하고 태어나는데 사지절단해? 네가 사람이야? 아니? 볼리베어? 만당님은 아니겠죠? 에 설마. 야, 볼리베어가 세상에 몇 마리가 있는데 지금 방송 키고 이제 첫 판인데 만나겠어? 에 설마. 야, 볼리베어가 세상에 몇 마리가 있는데 만나겠어? 만나겠어? 만나겠어?
알았네. 안다고. 아? 야생의 힘이다.
그 어려운 걸 고춘이가 해냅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내가 그때 이겼나? 내가 그때 이겼어? 아, 게임은 이겼어? 오케이, 집중해 집중해! 아니야, 근데 오른 충분히 좋아졌어. 오른 충분히 좋아. 할만해. 내가 라인전 힘들긴 한데.
내 포효 앞에 머리 숙여라.
아, 저거 너무 열받아. 일단은 볼리베어 대충이라도 상대법을 말씀드리자면 개싸움 가면 볼리베어가 이겨요. 다리우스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볼베랑 할 때 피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 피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면 바로 포탑에 궁 받고 다이브 칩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 대신 시간 가면 갈수록 오른은 괜찮아. 한타 혹은 탱킹이 더 좋아진다는 거. 대포만 먹을게요. 대포만. 오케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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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젠장! 아, 존나 잘해! 정확히 말했죠. 체력 절반 이하로 내려가면 바로 다이브 당한다고. 아까 그 타이밍이 진짜 볼리베어가 솔킬 딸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구간이었거든요. 만당님이 선 육 렙 찍고 바로 들어왔어. 내가 육 렙이었으면은 제가 안 죽었거든요. 혹시 볼리베어의 아버지인가? 이렇게 된 이상 우리 전략과 전술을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제 기억으로 저번에 저희 만났을 때 제가 이겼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제가 지면 일 대 일이고요. 제가 이기면 이 대 영입니다. 만당님. 어 근데야 우리 미드가 많이 힘들어한다? 근데 자크 입장에서 사 데스 mid 일 회차 나는 미드를 가면 얘도 망할 것 같고 bottom도 균형이 좀 무너져서 top만 오는 것 같은데? 이러면은 저랑 자크가 등 대고 캐리할게요. 아니? 아 진짜 에이 재미없잖아 정말. 살려주세요! 아우! 아 그렇지! 나쁘지 않아요. 다이브 잘 버텼죠? 오케이. 이러면 dragon 먹고 나쁘지 않아. 오케이, 선방했다 이거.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은 졌어요. 포탑 먼저 밀려가지고 top은 졌는데 게임을 이길게요. 그렇지, 캐리하면 되지. 한타로 그냥. 라인전 볼베가 훨씬 좋아요. 라인전은 졌지만 게임을 이기면 된다. 태양, 불꽃, 방패 가는 이 두 명이 캐리해야 돼요. 지금 우리 팀에 개사기 템 가는 애가 두 명 있거든요. 상대방이 태블방 아무도 없고. 이거 태블방 두 명이면 할만해. 볼베, 볼베부터. 야 이거 태블방 두 명 캐리 나왔다. 어 캐리 나왔어. 이거 못 막아. 자크 오른 이 태블방 듀오 못 막아. 아까도 말했지만 볼베랑 할 때 라인전 솔킬만 안 따이면 되거든요. 근데 아까 만당님이 너무 잘해서 따였었던 거고 솔킬만 안 따이면 이 구도가 돼요. 아까 만당님 여기서 점사당해서 죽었잖아. 못 버텨. 이 템트리를 못 버팁니다 이거. 아니? 가자 태블방. 태블방 듀오 가자. 우리가 캐리해야 해. 어 맞췄다. 자르자. 이게 볼베와 오른의 크나큰 차이. 볼베는 일 대일 능력은 굉장히 강력하지만 이니시 걸기가 되게 약하다는 점. 이렇게 잘라먹기, 디스이즈 잘라먹기 너무 좋죠. 그러니까 이게 이 태블방이랑 잘 맞는 애가 티어 챔프인 것 같아 요즘에는. 근데 만당님이 진짜 너무 잘했거든? 근데 성능이 오른이 너무 좋다. 그냥 안 돼 그냥. 어, 안 되잖아 그냥. 이 이니시 어떻게 막을 거야? 내가 말했죠 이거. 정확히 말했죠 이거. 자크랑 오른이 캐리각 나왔다고.
아니? 아, 근데 진짜 잘하신다. 볼리베어가 오른을 딸 수 있는 그 한 타이밍, 그 노려가지고 따는 게 난 개쩔었어요 여러분들. 아이고, 혹시 선생님 저 때문에 빡종하신 건 아니죠? 솔직히 top은 이겼어 만능님이. 솔킬 따이고 포탑 먼저 밀렸으니까 진 건 맞는데 어 어쨌든 근데 게임은 이겼네요.
만당님이랑 상대 전적 이 대영 이 대영 이 대영.
아, 유튜브 각인가 이거? 저번에 한 빨렸는데 이번에 내가 빨아야겠어. 두 번 빨릴 수 없지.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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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니? 오늘 무슨 네임드 파티야? 뭐야 이거? <laughs> 이기든 지든 <laughs> 박제빵이래. 아, 괴물진님의 bottom? 아니 괴물진님 잘하셔. 삼이라는 명품이야 진짜로. 삼이라 잡으면 거의 이기시더라.
헤이!
아, bottom. 아 근데 진짜 삼이라 명품이라니까. 내가 봤다니까.
잘 가고. 나이스. 아, 노틸 센스 있네. 나이스. 개리형님 이거 좀 미안하네. 파밍만 하는데 게임 지게 생겼어? 아쉬워. 팀으로 만났으면 좋았는데.
내가 아래 끝났어. 지미라 너무 빡세. 아 그나마 쥐지리얼이나 이제 다른 친구들은 잘 상대하면은 괜찮거든. 근데 쥐미라는 너무 빡세. 승격전 때 이거보다 불리했다고요? 아 근데 쌈이라라서.
아, 맞아, 저번에 유리했다가 졌던 것 같아. 방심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얘들아 포기하지 않았지?
모두들 잘하라고 하시는데 고마워하는 녀석이
그렇지. 일단 top 차이. 일단 top 차이 낼게. 아! 미드 차이!
나이스. 조이 좋았다. 바로 잡아주네. 하하, 점수도 먹고 유튜브 소스도 생기고 뭐 이거 일석이조입니다.
카직스 top 쪽이거든요.
나이스.
오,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요.
고기를 만들었는데 말.
아 제발. 아, 아니야. 아 진짜 아닌 것 같아. 그치 아닌 것 같아 진짜. 어... 괴물진님 개 신나셨어? 물진님 웃음소리 여기까지 들리네. 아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아, 나만 들려 이거?
헤이!
아, 흡혈! 아, 씨발! 세라핀 킬이어야 됐는데 왜 미포 킬이었지?
어? 제압은 엄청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잠시만요. 근데 잘 큰 쥐미라 삼 데스? 믿고 있었다고 각인가? 설레어도 되는 부분인가요 혹시? 아니?
이거 손, 선 너무 싫은데?
이제 빼야 돼요. 이거 밀었다. 애들 내려오고 있죠?
쫓아가.
아, 죽은 것 같은데? 살려주세요. 에이, 살려줘. 아마 살죠. 와, 좋았다 진짜. 사형 줄 거냐 우리? 저거 어떡하냐 우리? 야, 사형 어떡해? 우리 대화를 한번 나눠볼까? 몰라! 걔 십 던졌다 이거! 카직스 십 던졌고 쉘 십 던졌어. 모른다. 삼 회 녹았어. 아! 아!
에이스! 야, 최선의 플레이. 에이스! 에이스!
아 근데 저거는 강타 싸움은 반반이라 물론 강타가 없었기도 했지만 그분한테 뭐라 할 수는 없어. 우리가 카직스를 봤어야 되는데 카직스가 은신으로 들어와서 카직스가 잘했다. 근데 진짜 이거 만약에 우리가 먹었으면 이거 역전인데, 그리고 괴물진이 바로 오열인데, 그쵸?
아, 뭐해! 진짜!
<laughs> 아니? 강화해주자. 어! 아, 삼이라 진짜 말도 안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바론의 장로인데? 어쩌지? 장로 먹히는 소리. 하나 둘. 사령의 바론의 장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니? 이거라도 잘라볼까? 이거라도 해야 돼! 이거라도 해야 돼! 해야만 돼! 뒤져라 좀! 아!
캐리.
패배.
아니? 아! 왜 이렇게 많이 까요?
아, 그럼요. 얼마든지요.
<laughs> 아, 이거 왜 이렇게 얄밉냐 이거. <laughs> 아, 왜 이렇게 얄밉지?
개리 형님한테 호스팅이나 해드릴까? 점수 빨아서 미안한데.
호스팅 너무 감사드리고요. 심신미약으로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난민분들은 다른 보금자리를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괴물쥐님, 비록 제가 패배했지만 혹시 그거 아십니까?
저희 일 승 일 패입니다.
다음에 만나면 어림도 없습니다. 탑 오른 보이면 도망가십시오. 혼쭐을 내줄 거니까.